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구일 화요일 오전 열한 시 오십칠 분, 여기는 성산입니다. 어, 제가 소개를 받아가지고요. 그 <clears throat> 여기서 오십 킬로미터 되는 제주 시내까지 가서 중국인 뜸을 떠줬는데요. 이 뜸을 뜨면서 이분이 돌아가신 할머니가 몸에 있어가지고 저한테 왔어요. 그래서 제가 어제 엄청 아팠어요. 제가 어제 밥 한 끼 먹고 어, 죽을 뻔했어요. 힘들어서. 근데 이제 제가 그 서울에 계신 분 쟤를 세 번 마무리를 어제 해야 되는데 도저히 힘이 없어서. 왜냐면 이제 이렇게 혼이 오면 제가 받아야 하는데요. 제가 기운이 없으면 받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제 오늘 제를 지내야 하니까, 왜냐면 어 이쪽에 또 할머니가 두 분이 계신데요. 그분들이 또 밥을 안 주면 안 돼요. 딱 시간이 있어서 식사를 하는데 도저히 힘이 없어요. 근데 일어나니까 조금 기운이 났는데요. 제가 이 짬뽕을 먹으면 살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이 성산에 이 짬뽕집을 찾으려고요. 어, 차 타고 이십 분을 돌아다녀서 내비게이션으로 찾았어요, 이 집을. 근데 어, 이 집 처음 왔는데 짬뽕을 너무 잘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근데 지금 요 제주는요, 음, 짬뽕 다 만 원씩 받아요. 이 집만 엄청 싼 거예요. 요 보세요. 짜장면 칠천 원, 다른 집은 팔천 원이에요. 짬뽕 다른 집 만 원이에요. 여 집만 팔천 원이고 이 집이 굉장히 싼 거예요, 가격이요. 네, 이 집이 사모님 두 채, 네 채 수요일만 쉰다고요? 아, 아, 첫째 주, 셋째 주요? 예, 이 집은 특이하네. 첫째 주, 셋째 주 목요일 날만 쉰대요. 그러니까 이때 여기 오시면 안 돼요. 예, 여기는요, 어, 사모님 여집 이름이 태백관이죠? 예, 여기 태백관이에요. 태백산맥에서 절대 안 잊어먹을 것 같아요. 예, 하여튼 제주에 오시면요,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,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 전화 주시면요, 어, 제가 밥을 사드릴게요. 그리고 여기는요, 열한 시 반에서 한 시 반까지 주차를 해도, 어, 주차 단속을 안 해요. 예, 이 사모님이랑 엄청 친절하세요. 여기 와서 꼭 잡수세요. 예, 제가 한번 잠깐 맛을 볼게요. 예. 와, 이 집에요, 해물을 엄청 많이 냈어요. 이거 보세요. 예, 다른 집하고는 게임이 안 돼요. 요새 해물이 엄청 비싸잖아요. 밭에 홍합에 오징어에 엄청 많이 줬어요. 이거 보세요. 이야, 대단하네요.
제가 유튜브를 몇천 개 봤는데 막 유튜브 보면서 있잖아요. 막 음식 먹는 거 특히 못생긴 놈들 있잖아요. 어, 꼴도 보기 싫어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제가 먹는 건 안 찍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 이해하시고요. 어, 보세요. 벌써 비주얼이 맛있게 안 생겼어요. 엄청 맛있으니까요. 음, 이거 먹고 힘낼게요. 하여튼 뭔 일이 안 되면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 연락 주세요. 힘내세요. 화이팅.